증도의 가을이 깊어질수록 갯벌은 반가운 소식을 전합니다. 통통한 낙지가 찾아왔다는 소식에 우전리에서 낙지잡이를 하는 박충근 씨가 어업 준비에 나섰습니다. 충근 씨가 준비하는 건 긴 낚싯줄에 여러 개의 미끼를 다는 주낙.
이게 민물게인데 바다에 들어가도 살고 민물에 가도 살고 하는 게요. 이게 특이 참 이런 게가 참게인데.
낙지가 게를 좋아하는가 보네요.
예, 낙지가 게 먹고 살아요. 이걸 끼워가지고 이제 바다에다 이렇게 빠뜨리지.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손으로 다 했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들은 그 자동을 놨어. 자동을 두 개를. 편해.
예전보다는 편해졌다고 하지만 조업을 갈 때마다 매번 손질해야 하는 미끼. 미끼는 언제나 살아있는 게로 교체해줘야 합니다. 까탈스러운 낙지 때문이죠.
아, 보통 얘들이 아니더라니까, 낙지가. 영리. 절대 이 약간 안 좋은 것은 안 먹어. 게도. 싱싱한 것만 먹어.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서둘러 바다로 나가야 합니다. 야행성인 낙지가 잠에서 깨기 전에 미리 미끼를 놓아두기 위해서인데요. 예전에는 마을 사람 모두 낙지를 갯벌에서 잡았지만 지금 우전리에서는 전부 배를 타고 나가 낙지를 잡습니다. 덕분에 많은 낙지를 손쉽게 잡을 수 있는데요. 갯벌에서 바다로 활동 무대를 옮긴 어부들이 꼭 챙기는 것이 있습니다. 어두운 바다에서 작은 등대가 돼주는 부표인데요.
표시! 등이 돼, 등.
반짝반짝 빛나는 부표를 시작점 삼아 낚싯줄을 일자로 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던져놓고 기다리시는 거네요, 그러면.
아, 이제 이렇게 양쪽에서 배로 살살 끄고 올라가요, 조금씩.
네. 아,
그러면 땅에 있던 것이 이제 게를 물제, 낙지가.
미끼를 바다에 내려둔 것으로 준비가 끝나면 어부들이 기다리는 것이 있습니다. 배를 어둠 속에 숨겨주고 낙지를 잠에서 깨워줄 증도의 저녁.
저녁이 찾아와 해가 저물어가면 증도 바다는 점점 차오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시오.
아이고, 예.
오늘 파도가 친게 조심해야 돼. 응.
깜깜한 바다 위 빛나는 부표를 찾아 다시 낙지를 기다려봅니다.
요즘 같은 철에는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나와버리네.
예?
나와버려.
아, 됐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소리 질러가지고.
<laughs>
아, 애들 올라오더니 오!
잡았어.
나왔어.
잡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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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크다, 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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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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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오는데요, 선생님?
나오라 그래. 나오라. 안 돼, 안 돼. <laughs> 바로.
못 나가. 아니, 이게 그럼 낚시 바늘이 있는 게 아니에요?
게.
아, 게.
게요?
예.
그럼 게를 낙지가 물고 올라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얘가 놓으면 끝이네, 낙지가.
어. 음.
끝까지 잡고 있게. 여기 낙지가 또 되게 유명하잖아요.
맛있지? 맛이 있어.
맛이 있어요?
음.
하나 막 잡숴봐.
네.
어?
이거 또, 아유, 귀하게 잡으신 거를 또,
뭘
그러니까요.
아유.
이게 먹는 거지, 뭐, 그 뭔.
<laughs>
아, 이거 또 하나 거야?
이거 떴다.
오. 오!
어이구야, 이거 놓칠 뻔했는데.
아, 근데 색이.
네.
그 하나씩 다 잡숴보라니까. 맛있으니까. 어?
그냥 쭉쭉 당겨서 먹으면 돼요.
쭉 훑어서.
네.
쭉 훑어. 그럼 바닷물이 다 빠져, 갯물이.
근데 이거 물잖아요. 어디에 잡으면 돼요?
머리 잡고.
네.
뭐, 세발낙지도 안 먹어봤을까?
아, 먹어보긴 했는데, 저는 수산시장에서만 먹어봐가지고요. 이렇게. 그렇죠. 오, 잡았어.
오.
쭉쭉, 쭉쭉 내리라 그랬어, 이때.
쭉쭉.
쭉쭉.
오. 오, 근데 작게.
쭉쭉. 됐어, 됐어. 됐다. 그럼 여기 이대로 먹으면 돼요?
막 쭉 꽉 훑어.
꽉이요?
어.
자, 선생님. 아직 굵고 있는데 어디부터 먹어야 돼요? 머리부터, 다리부터, 어디부터?
안쪽에나 먹어. <laughs>
아, 예, 알겠구나. 불안하네. 먹는다, 내가 막. <laughs>
얘가.
짭조름해요.
오래 먹으면은 단맛이 나, 단맛이.
아, 몰라.
이거 계속 씹어야 되죠?
<laughs>
예.
네. 힘이 장난이 아니네요. 근데 맛있다.
바다에서 갓 나온 낙지를 맛본 두 사람. 가을 밤바다를 제대로 즐겼네요.